인류의 기억 속 깊은 곳, 고대 메소포타미아. 그곳은 인류 문명이 꽃피운 최초의 땅이자 역사의 흐름을 바꾼 수많은 전설과 신화가 태어난 땅이었습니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이 있으니 바로 니므롯. 성경은 그를 여호와 앞에 큰 사냥꾼이라 기록합니다. 그는 단순한 전사가 아니었습니다. 니므롯은 바벨과 에렉, 아카드와 니느웨 거대한 도시들을 세운 건설자였으며 그의 이름은 힘과 권력 그리고 반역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니므롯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으려 했습니다. 바벨탑, 그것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교만이 하나님께 도전한 증거였으며 영원히 남으려 했던 왕의 야망이었습니다. 그 곁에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세미라미스. 고대 기록은 그녀를 신비로운 여인이라 전합니다. 왕의 권력을 뒷받침한 자, 아름다움과 지혜로 백성을 사로잡은 자. 후에 하늘의 여왕이라 불리며 바벨론 종교의 뿌리가 된 인물입니다. 세미라미스는 남편 니므롯이 죽은 뒤에도 자신의 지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새로운 신화를 세웠습니다. 태양신의 씨가 내 안에 잉태되었다. 그리하여 탄생한 아들 담무스. 담무스는 단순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세미라미스는 그를 신의 아들이라 선포했고 죽은 니므롯의 환생, 빛과 생명의 화신으로 신격화했습니다. 그러나 젊은 담무스는 일찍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비극적인 죽음은 백성들의 눈물을 불러왔고 세미라미스는 다시금 새로운 신화를 덧입혔습니다. 담무스는 죽었으나 다시 살아났다. 그리하여 죽음과 부활의 이야기는 계절의 순환과 풍요의 신앙 속에 자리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리하여 니므롯과 세미라미스 그리고 담무스는 더 이상 단순한 인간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신으로 숭배되었고 그들의 전승은 고대 바벨론에서 출발하여 수메르의 두무지 바알과 아스다롯, 그리스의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 그리고 로마의 신화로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신화의 기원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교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니므롯은 스스로 신이 되려 했고 세미라미스는 인간을 속여 거짓 종교를 세웠으며 담무스의 죽음과 부활은 참된 구원의 그림자를 왜곡하는 우상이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바벨론의 그림자는 인류 역사 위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니므롯의 반역, 세미라미스의 거짓, 담무스의 신격화. 그 모든 이야기는 단지 옛 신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보여주는 장엄하면서도 두려운 증거입니다.